안녕하세요. 유곡초등학교 2025년도 첫 번째 아침 라디오를 진행하게 된 윤서임과
이효주입니다.
이효주 아나운서님은 개학하고 잘 지내셨나요?
네, 전 개학하고 좋은 선생님도 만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새학기를 맞이한 기념으로 귀여운 1학년 새싹들을 위한 동요 새싹들이다를 들어볼까요?
뮤직
큐!
마음을 열어 하늘을 보라. 넓고 높고 푸른 하늘 가슴을 펴고 소리쳐보자. 우리들 새싹들이다. 푸른 꿈이 자란다. 곱고 고운 꿈 두리둥실 떠난다. 구름이 되어 너른 벌판을 달려나가자. 씩씩하게 나가자. 어깨를 걸고 함께 나가자. 발 맞춰 나가자. 마음을 열어 하늘을 보라. 넓고 높고 푸른 하늘 가슴을 펴고.
그럼 첫 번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황정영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봄처럼 따뜻한 봄이 되고 봄 같은 그대를 듣고 싶습니다.
황정현님께서 꼭 따뜻한 봄을 보내시길 바라며 신청해주신 남남의 봄 같은 그대 들어보겠습니다.
뮤직
큐!
봄 같은 그대여, 봄 같은 그대여, 이 계절이 가고 다음 계절이 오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겠죠.
꽃 같은 그대여, 이 겨울이 가고 따스한 봄이 오면 우리 다시 웃을 수 있겠죠.
그저 잠시 멀어진 줄 알았고, 그저 잠시 시간이 필요했었고, 그저 잠시 잠깐이면 될 줄 알았는데 그대와
이리 오래 못 볼 줄은 몰랐고 이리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 너와 내가 두 손 잡을 그날들이 그대와
봄 같은 그대여, 봄 같은 그대여, 이 계절이 가고 다음 계절이 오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겠죠.
꽃 같은 그대여, 이 겨울이 가고 따스한 봄이 오면 우리 다시 웃을 수 있겠죠.
그럼 두 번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박주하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공부를 열심히 해도 성적이 올라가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노력하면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그럼 신청하신 윤카이의 블루 들어보겠습니다. 뮤직.
뮤직.
Your morning eyes, I could stare like watching stars. I could walk you by in hotel without.
벌써 이번 라디오의 끝이 보여가는데요.
정말 아쉽네요.
그럼 지금까지 아침 라디오를 진행한 인서임과
이효주, 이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